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세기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 말씀을 보게 되겠습니다. 야곱이 베델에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밧단아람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35장 10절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다시 한번 은혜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기억나게 하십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이다. 나는 이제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야곱의 후손들을 통해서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로구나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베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베델에서 떠나서 이제 그들이 발행하면서 에브랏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때 거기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바로 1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12번째 아들인 베냐민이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라헬이 정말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아닙니까? 이 아내를 위해서 14년 동안이나 우리말로 표현하면 머슴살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사랑했습니다. 근데 사랑했는데도 불구하고 라헬에게서 별로 자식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중에 요셉을 더하셨습니다. 그래서 라헬이 아, 아들 하나 더 낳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랬는지 요셉이라고 하는 뜻은 더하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하나 더 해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만 12번째 아들인 베냐민을 낳으면서 그만 그는 해산의 고통 속에서 죽게 됩니다. 아들을 낳고 죽게 됩니다. 옛날에는 지금과 같이 위생시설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를 낳다가 죽는 경우도 많았고 아이가 낳았는데 낳은 아이들 가운데서 죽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살던 고향의 한 마을에 아들 하나 딸 하나 집을 가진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아들 넷, 딸 넷이었습니다. 다 죽고 아들 하나 딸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외아들을 얼마나 위하는지 뭐 건드리지도 못하게 해요. 자, 아이를 낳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서 너무 힘들고 아마 숨을 거두면서 이 라헬이 그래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베노니 이렇게 짓게 됩니다. 그 베노니라고 하는 뜻은 고통의 아들이다. 내가 고통당하면서 낳았다. 죽음과 바꾼 거예요. 대단한 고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을 품에 안고 야곱은 베냐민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름은 내 오른손의 아들이다. 아, 내 아들이다. 내 오른손의 아들이다. 귀한 아들이다. 더군다나 라헬에게서 낳았으니까 편애하는 것은 아니지만 요셉과 형제를 이루는 그런 귀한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장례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23절에서부터 29절 사이의 말씀에서 보면은 야곱의 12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그리고 29절에서 이삭이 죽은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삭의 나이는 그 당시에 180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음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이제 여기에서 야곱의 이야기는 어떤 면에서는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요셉의 이야기와 함께 이제 야곱의 이야기가 진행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절망은 없다. 죽음도 절망은 아니다. 내 괴로움의 아들, 고난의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야곱은 그 고난을 품에 안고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는데 이 아이를 앞으로 어떻게 키우겠습니까? 눈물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눈물을 흘리면서도 내 오른손의 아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희망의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어려움이 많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는 쉬운 일보다 어려움이 많습니다. 즐거운 일보다는 슬픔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 왜 이 슬픔이, 왜 이 고통이, 왜 이 아픔이, 그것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한탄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 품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안고 내 오른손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할 수 있을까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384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찬송을 우리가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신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지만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신다. 황무지에 꽃이 피게 하신다. 사막에 물이 흐르게 하신다. 그런 희망, 그런 긍정, 믿음의 긍정이죠. 그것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승리입니다. 막연한 긍정적 신앙이 아닙니다. 막연한 적극적 사고가 아닙니다. 여기 슬픔을 안고도 눈물을 흘리면서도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요, 나의 길이요, 나의 은혜요, 나의 반석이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희망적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갈 길 다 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확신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